홍삼 도착했다고 합니다. Thank you. 차를 찾았는데 드라이버가 없어요. 드라이버 분이 없어요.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어요. 나 미팅 가야 되는데. Hi. 클라이언트 미팅 마치고 이제 다음 미팅 장소로 갑니다. Hi, good evening. 아이고. Um, Park Hyatt?
Park Hyatt.
Yes. You can drop me off at the hotel. Hi, good evening. 긴 하루였다. 클라이언트 미팅을 뛰고 점심을 어디서 먹었지? 나 점심 먹었나? 제 기억이 안 나요. 샤워를 했습니다. 먼지가 그냥 많이 낀 느낌이 들어가지고 실제로도 많이 꼈을 거예요. 툭툭 타고 다니고 집에 올 때는 이제 일반 승용차를 이용하긴 했는데 어쨌든 하루에 먼지를 다 뒤집어 쓴 느낌이 들어서 제가 하루에 감당할 수 있는 먼지량을 다 뒤집어 쓴 느낌이 들어서 엄청 막 벅벅 씻었어요. 너무 피곤하면 오히려 막 잠이 안 올 때가 있잖아요. 지금 그러, 그래가지고 방에만 있기 조금 답답해서 여기 이제 파크하얏트 시엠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네 집처럼 있어라 약간 이런 컨셉이어서 여기 있는 어, 일 층에 있는 바가 이름이 living room, 뭐 The Dining Room 이렇거든요. 제가 있는 데가 아마 The Living Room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진짜 거실에 있는 것처럼 옷 입고 내려왔어요. 그래서 프로세코랑 과일이 왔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왠지 모르게 캄보디아 와서는 좀 일찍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심지어 알람 전에 일어났어요. 뒤에 어지러운 건 좀 무시해 주시고, 그래서 저는 지금 잠깐 한 시간 정도 외출할 거거든요. 그래서 같이 가면 될 것 같아요.
Here.
Yeah, thank you.
Yeah, you can keep the change. 여기가 나름 여기서 큰 몰이라고 하는 럭키 몰이라고 하고요. 한국어로도 써있네요. 럭키 슈퍼마켓이라고. 십 주년 됐나봐요. 저는 위층에 올라가서 쭉 내려오는 식으로 쇼핑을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저희 회사 트립어드바이저 리뷰해 보니까 조금 나뉘긴 하는데 뭐 공통적인 의견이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냥 액세서리 보고 있는데 그렇게 막 싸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. 이런 것도 뭐 이, 삼만 원 하니까. 한 재밌는 게 음, 뭐 아시아 쪽에서 웬만한 나라 같으면 다 개발도상국이잖아요. 근데 이제 그 개발도상국 레인지 안에 있는 나라 중에서도 수준이 차이가 난단 말이죠. 그래서 뭐 태국을 사실 개도국이라고 좀 하긴 어려운데 제 기준엔 대구, 개도국이긴 한데 이제 그런 나라들 뭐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, 태국은 이제 그 위에서도 좀 상위인 거고 이런 캄보디아는 좀 더 더 미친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자체 화폐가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여행객들의 편의를 위해서 이제 미화를 받는데 미화가 싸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좀 더 여기가 분명히 개도국임에도 불구하고 여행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좀 더 비싼 되게 아이러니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미니소도 싱가포르에 있거든요. 여기가 규모는 더 큰데 어, 여기 달러가 미국 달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더 비싸요. 그래서 아무 소용이 없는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저는 일 층에 식료품 팔고 이런 데로 가볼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가 관광객들이 오는 데라서 미화로 다 돼 있고 이래가지고 캄보디아 자체의 싼 물가 뭐 이런 거를 즐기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여기는 약간 콜드 스토리지 같아요. 현지인분들은 장을 안 보실 것 같고. 자, 그래서 캄보디아스러운 걸 찾고 있는데 얘가 생긴 게 요구르트 같은데 얘를 한번 마셔볼게요. 얘가 이 점 일 달러, <gasps> 한국 돈으로 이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. 여기 맥주는 한 일 불 정도? 천 원, 천백 원 정도 하네요. 제가 이렇게 각 나라 언어로 된 콜라나 이런 거 사는 거 좋아해서 먹을 건 아니고 콜라랑 환타 이렇게 하나 사가려고요. 미화로 사십 센트라서 한 오백 원? 오백오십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얘도 맛있겠다. 얘가 한 삼천 원밖에 안 해요. 그러니까 싱가포르보다 훨씬 싼 거죠. 사갈까?
哦，他要给你找到了，没找到。
다른 블로거분들이 예상했던 대로 진짜 볼 게 별로 없어서 주류만 좀 사고 이제 요 바로 앞에 있는 어, 뚜레쥬르 갈 거예요. 맛있긴 해요. 사 불 정도 하니까 싱가포르보다 조금 더 싸죠. 한 이천 원 정도 더 싼 것 같고 맛도 괜찮습니다. 일단은 에피타이저로 귀엽게 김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남은 거 싹쓸이 해왔고 아이스 black tea 주셨습니다. 그 egg를 시켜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. 파크하얏트는 수영장이 진짜 멋있어요. 그냥 딱 나만의 세계에서 수영하는 것 같은. 너무 예쁘죠? 어, 이번에 삼 일 있었어요.
<laughs> 그래서 혼자 왔어요?
네, 저는 출, 출장 왔어요. Do you know what 출장 means?
아, 예, 예.
Okay.
예.
<laughs>
<laughs> 싱가포르에서 일, 일하면 저기 혼자 일해요?
네. 저는 회사 다녀요.
아, 예.
네.